대고 처음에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바닥에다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냥.
세상에.
비비는 거야, 비벼.
안녕하세요.
요거 이쪽으로 해서 비비면 돌아가지 이렇게.
예.
그래, 그래가지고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는 이제 안 풀어지고,
아이고야, 우리 어르신.
안 풀어지게 했지? 자, 다시 돌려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예? 예?
꺼도 돼요?
어, 좀만 까도 돼. 근데 이거 봐봐. 여기에 이제 요걸 다 까지면 조금씩 이제 집을 넣어. 이제 여기는 길고 여기는 짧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이거 붙여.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밥이, 밥이 작은 거라, 밥이.
밥, 예, 밥을
이제 애들 줘.
이게 밥을, <laughs> 밥이 한쪽에 작으면 밥을 먹여야지.
주는 거야. 자, 한번 해봐.
<laughs>
또 하고. 요 정도. 처음에, 그렇지. 여기 가운데로 나눠, 여기서.
아니, 아니, 처음에, 여기를, 처음에 이걸 잡아줘야지.
여기에 딱, 절반, 절반 비슷하게 하면 돼. 돌려봐, 한번.
아니,
여기다가, 손바닥에다 여기다 대봐.
딱, 이렇게 앉아.
그래갖고 요걸, 요렇게.
밟아야 돼, 밟아갖고. 아니, 쭉 앉아, 앉아.
그리고 여기 돌려. 돌지.
아니, 아, 요리 올라가, 올라가고 딱 앉아, 그러고 빨리 그냥.
어, 밀면 돼.
딱, 딱,
이렇게
이야,
발로 딱 눌려.
해가지고, 밀어.
여기가 그냥 아주 인기
딱 눌러, 이걸.
요걸 밑으로 와야 돼.
코너가 됐네.
반을 나눠가지고.
선생님 하도 열심히 까서 그래.
이렇게.
옳지, 돌려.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돼, 이렇게.
<laughs>
그렇지. 근데, 이제 이걸 한꺼번에 해야 돼.
그래서, 그래서 물을 묻힌 거야.
같이 넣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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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같이 넣어.
그러면 아까 물을 안 묻힌 거잖아.
잘 가르쳐 주시네.
같이 민 뒤, 밀잖아.
반을 나눠.
밀면 자연스럽게 이게 이제 밑으로 들어와.
손바닥으로 비빈다 생각해야지.
예.
한번, 아니, 봐봐.
손
여기 잡잖아. 요걸로 밀어.
이렇게 반을.
민뒤 위로 올라온 게 아니라 밑으로.
그, 굴러가면서. 그러면 여기 굴러가잖아.
요, 요걸 잡아.
해봐. 굴러가면서. 굴러가면서. 손, 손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바닥으로 굴러가면서.
아, 요걸 잡지?
아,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서 따, 이거 굴러가면서 이렇게 하고.
핵심이 요거다.
아니야, 여기 이만치. 팽팽히 여기 바닥으로 이렇게.
요걸 잡는 게 중요한 거야. 요걸 손바닥 이거 펴가지고 돌, 돌리지?
두 개가 따로 돌아야지.
요건 요걸 잡고, 요건 요걸 잡는 거야.
두 개가 따로. 그렇지, 두 개가 따로. 그리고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앞, 얘가 저거 팽팽히 되잖아.
한번 해봐.
이렇게.
그렇지. 요걸 잡고, 요건 여기 와야 되고.
그렇지. 따로 따로 돌아. 그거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대로.
따로 따로.
잠깐만, 잠깐만.
밑으로 내려가면서
자, 요건 이제 여기 끼고, 요건 여기 묶어야 되지?
아, 이쪽으로, 계속 이쪽으로 돌려야지. 가운데로 돌리지 않고. 어, 이쪽으로 돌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있잖아. 이렇게.
밟아, 올려.
끝을 발로 발, 밟고 하게 해야지.
요걸, 요걸 밟아.
원래 반.
밟아, 밟아.
반 이렇게.
짱짱하게.
됐어.
밀어.
그러면 이제 이거 마무리를 지어야 돼.
옳지. 요거, 옳지.
이렇게
잘하네.
됐어. 다 배웠어.
밀면,
밀어, 밀어.
<laughs>
이렇게 어, 좀
그리고 또 요거, 요거, 요거.
딱 배워버렸네.
옳지. 배웠지?
이게 안 풀어지게.
예, 요, 여기에 섞여보면 안 되잖아. 이게 갈래가 딱 돼야 되지?
이거 하나, 이게 딱 밀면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를 잡아야 돼, 그냥. 그래갖고, 옳지. 다시 한번 봐봐, 이제.
그리고 이렇게, 아니.
봐봐, 이거 밥을 더 줘.
이렇게 한번 까고, 그렇지.
밥을 이제 이렇게 준 거야, 한쪽.
당겨줘야지.
요, 요, 요러고 잡았지?
그래, 얘가, 얘가 셈이 되지. 그러면 안 당기면 엉성하게 까지는 거고, 이렇게 당기면 자신 있게 까지는 거고.
그, 요걸 잡았잖아? 잡았지? 요걸로 밀어. 밀어가지고, 아까 잡은 것을 요걸로 또 잡아.
그럼 이제 여기가 작잖아. 그러면 이제 이거 집을 넣어야 돼.
또 밀어, 잡아.
여기다가 집을.
이렇게 밀어, 잡아, 밀어, 잡아. 이렇게 요 잡은 상태에서 밀어, 잡아.
그럼 이 양이 많아지잖아. 그 다음에 이쪽에 넣어야 돼.
밀어, 잡아. 한번 해봐.
아니, 한번 돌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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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해. 밀어, 잡아. 밀어, 잡아. 요거 잡아.
이쪽에도 하나 넣어야 돼.
밀어, 밀어, 잡아. 요걸. 원리는 알겠지? 아, 알았지? 밀어, 잡아, 밀어, 잡아. 그렇지, 밀어.
응, 그렇게.
잡아. 요걸 일부러 갖다 대지 말고, 또 밀어, 잡아서 그냥 또, 또 밀어, 잡아. 밀어, 잡아.
똑같이 해야지. 똑같이 까니까. 이거 작잖아. 이거, 이거.